알면 은근 쓸데있는 lol 잡지식 잡기술 총 20문제입니다. 1문제당 5점.
뭐?
나는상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1문제당 5점. 쓸데있는 잡지식, 잡기술. 보기를 보고 옳은 것을 고르시오. 쉔 궁극기는 아군 초상화에 클릭해도 사용 가능하다. 말자하는 궁전멸이 가능하다. 땡. 일단 정답 1번이, 아, 정답이 3개야? 일단 가. 11을 20킬로 드래곤 평타. 정답 다. 크산테 W 바드궁. 이건 안돼. 샤코 Q는 제어와드에 안 보인다. 마. 이지한데? 보기를 보고 틀린 것. 솔방울탄으로 여진 터트릴 수 없다. 틀린 것 2번. 가. 틀렸고. 뽀삐의 패시브는 상대 챔피언에 가까운 곳? 쓰레쉬, 나는 모르겠네. 쓰레쉬 Q는 얇은 벽을 넘겨올 수 있다. 맞아. 베이가 E 스킬로 가두기만 해도 킬 완료. 땡. 아, 뽀삐 패시브가 상대 챔피언 가까운 데 떨어져? 헤카림 E 스킬을 이용하면 이동한 거리에 따라 평타 사거리가, 어? 이동한 거리에 따라 평타 사거리가 길어져? 야, 베이가 없었으면 못 맞췄겠는데? 평타 사거리가 길어져? 아니, 답은 란데 상대 챔피언에 가까운 데 떨어지고 헤카림 E를 쓰면 평타 사거리가 길어지는구나. 어, 아닌데? 평타 사거리가 길어진다고? 아니, 베이가 E를 가두기만 해도 킬 완료에 포함된다고? 아닌 것 같은데? 카밀의 아기 발동 조건은 R을 쓰고 평타를 쳐야. 아기가 뭐야? 말파이트 R을 벽에 쓰면 더 예? 비에고 궁은 평타판 다는 맞는 것 같고 50W 쓰면 제어와드 보인다. 보여. 아닌가? 아씨, 뭐지? 모데카이저가 조건이 완성되면 R 후 벽을 넘어갈 수 있. 마네 마. 아니 잠깐만, 말파이트 R을 벽에 쓰면 더 빨리 날아간다? 아, 그니까 뒤에가 막혀 있어가지고, 그니까 시정. 에? 야스오 W로 못 막는 것 정답 3개. 피오라 W 막히고, 릴리아 궁 막히고, 아펠 막히고, 궁 안 막히지. 콩콩이 막히고, 애쉬 E는 안 막히지. 노틸 R은, 노틸 R? 잠깐만. 뜨지나 안 뜨나? 그니까 뜨고 데미지만 안 들어갔나? 잠깐만, 노틸이 이렇게 땅땅땅땅땅 하고 뜨기만 하고 데미지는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일단 답은 찬데 헤카림 R은 당연히 안 박히는데 노틸이 아예 궁이 안 들어갔나? 그냥 데미지만 안 들어가고 위에 뜨는 건가? 하여튼 일단 답은 차야. 유미는 픽창에서 야옹이나 양을 쳐도 유미가 나온다고? 유미 요들은 챔피언이다. 유미가 타고 다니는 책은 메자이 영혼 약탈자다. 유미는 W를 산 상태에서 조냐를 사용할 수 있다. 이게 정답이 두 개라고. 일단 라는 아니야. 조냐를 못 써. 쓴 상태에서 못 써. 그럼 이제 4개 중에 2개인데 유미 책이 메자이 책처럼 생기긴 했는데 유미가 요들인가? 쫓다가니까 뭐 요들이라 치자. 아닌데? 아니야, 유미 요들 아니야. 그럼 가, 다, 마 중에 와드는 당연히 W가 안 되겠지. 아 잠깐만, 와드에 사용할 수 없는 건 맞는 말이네? 가, 다마. 다마로 가자. 아 어렵네. 이제 6번이야? 정글 몬스터의 종류 6개, 7개, 8개, 9개. 9개잖아. 9개. 아니다. 아 11개네. 유충, 전령, 바론까지 하면 11개 맞네. 일단 봐. 풀캠 모였을 때 돈을 어떻게 알지? 아 풀캠 535원 절대 아니야. 왜냐면 풀캠 돌고 바이게 먹고 조금 있다가 집 가면은 그 800원인가 900원짜리 템이 나오거든? 팝스타 아리스킨을 블루 앞에서 추면 블루가 춤을 춘다? 말 안 돼. 뭐야 그럼 가네? 아 두꺼비 1분 40초구나. 가마. 쉽네. bottom 라인을 칭하는 건 ADC다. 땡! 아 9렙에 스태틱 곡괭이? 아, 9렙? 9렙에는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9렙 너무 낮은데? 아 되나? 절단검은 투사체는 맞지. 다 나다 라마 중에 하나가 이제 틀렸다는 거네? 영혼 10개당. 아 잠깐만, 영혼이 10개 단위가 아니라 20개 단위잖아. 20개에 10 늘어나는 거 아니야? 나다마. 아 이게 뭔데 이게. 이걸 어떻게 알아. 카이사는 카사딘의 딸이다. 몰라, 맞는다 쳐. 딸 같아. 가렌과 럭스는 연인 사이다. 이건 들어본 것 같은데? 이건 맞는 것 같아. 오른 볼리베어 애니비아는 남매다. 블리츠크랭크 아버지는 빅토르다. 번개를 쓰니까 빅토르가 맞을 거야. 그러면 다마. 이블린 이 새끼 나쁜 놈이었네. 세라핀 필트오버 절대 아니야. 생긴 것만 봐도. 카타리나, 아 왜 이렇게 부모님을 죽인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 이 새끼 안 되겠네 이거 오늘. 어? 왠지 마는 맞는 것 같아. 르블랑이 마법사니까 흑마법으로 왠지 살렸을 것 같아. 모데카이저도 흑마법에 르블랑에 당했던 거지. 그래서 답은 라야.
모르겠어 사실. 아펠 모르겠다. 원딜이니까 이걸로 가. 아, 이걸 어떻게 알아요? 발러, 티버. 아, 저 럼블 저거, 저 클레드? 세주아니 멧돼지, 럼블. 아, 모르겠는데 두 개는? 꼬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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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고 떨어지는데? 아, 이건 몰라, 패스. 이거는 이제 정답지도 이게 선택지도 없네? 트위치, 비에고, 파이크, 이블린, 아크샨. 아, 잠깐만, 티모, 샤코 안 보이고? 아, 50 보이나? 아, 50이 애매하네. 50? 아, 이렇게 여기까지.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요? 뭐 먼저 빠지는지. 근데 이건 궁금하긴 하다. 이거 뭐 먼저 빠질라나? 그러니까 데미지가 만약에 쉴드에 1000에 한 번에 들어온다 치면 어떤 기준으로 깎일까? 나는 일단 용이 제일 빨리 빠질 것 같긴 하거든? 그러니까 카르마 쉴드가 그러니까 시간 제한돼서 끝난다는 게 아니라 그냥 순순히 순순히 그냥 달아서 없어진다는 거겠지? 아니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같아. 카르마, 대지용, 말파. 뭔가 남이 써준 거, 원래 있던 거, 자기 거. 이 느낌으로 갈게. 모르겠다 나도. 근데 이건? 챔피언 스킬과 아이템의 공통점? 아, 그냥, 아, 뭐야 이거. 그냥 최대 체력 비례 답이 하나야? 근데 이거 다 이른, 이거는 이른, 아, 잠깐만, 아닌가? 최대 체력인데? 모라칸 왕의 검은? 문도 Q가 이른 체력이 아니었구나. 피들 Q에 근데 체력 비례 데미지가 있어? 근데 잠깐만, 최대 체력, 이른 체력, 현재 체력. 근데 이른 체력은 아니야 일단. 최대 체력 아니면 현재 체력인데? 최대 체력으로 가야겠다. 모르겠다. 아니 근데 세나 패시브에 체력 최대 비례 데미지가 있었어? 파트너 없는 클레드, 라칸. 아니 이게 한 명 고르는 게 아니라 순서를 고르라고? 그래도 쓰레쉬가 원거리인데. 릴리아 존나 쫓담한데 클레드랑. 우르곳은 좀 길지 않나? 우르곳 좀 길어 내가 알기로. 라칸, 릴리아, 클레드는 다 비슷한 것 같은데. 릴리아, 라칸, 클레드로 가야겠다. 사거리가 다른 <laughs> 챔피언 2명? 어, 아트? 잠깐만. 아트가 뭔가 좀 긴 느낌인데? 아, 모르겠는데 근데 이건? 일단 뭔가 이렐은 왠지 모르겠는데 길어 보여. 찍을까? 아트.
근데 사거리가 다르다는 게 그러니까 꼭 긴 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두 명이 짧을 수도 있구나. 아니 바루스는 길어. 바루스, 캐틀, 애쉬 얘네들은 길어. 자이라, 룰루, 나미, 니코, 직스는 편집자님이 딱 봐도 저 AP 5명은 똑같아가지고 안 적은 것 같고 저렇게 해놓은 것 같고. 근데 소나도 평타 사거리 되게 짧지 않나? 아 이거 어렵네? 아, 개 어려운데? 모르겠어 솔직히. 그냥 아무거나 해야겠다. 코르키 재수 없으니까. 아 이걸 왜 몰라요? 아이 못 알아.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아닌가? 아 설마 다 적어야 되는 거야? 아 이거는 근데 알고 있어서 넘어갈게요. 이미 채팅창 봐버려서. 이건 저건 모를 수가 없긴 해. 그브, 닐라. 아니 카이사, 캐틀, 코그모가 이속이 달랐어? 이렇게 가야겠다. 몰라 솔직히. 이걸로 간다. 아, 잠깐만 이건 또 뭐야. 챌린저스 코리아 스프링 1차 토너먼트 우승. 저걸로 내가 이제 프로게이머의 첫 발돋움을 했고. 챌린저스 어? 잠깐만 뭐야. 저것도 맞아. 저것도 맞고. 9번째 정킬 우미호 3위. 박시현 4강이 뭐지? 2021년이면 3년 전. 성태형이랑 할 때 말하는 것 같아. 저게 틀린 것 같은데? 나 8번째라고? <laughs> 나 8번째야? 원래 이런 건 본인이 더 모르는 거 알죠, 형들? 아, 틀린 것을 고치로라는 거는 한 개가 아니구나. 이거는 결승 같고, 이건 맞고, 이건 맞고. 우미호? 우미호는 4강은 갔는데 3, 4위전을 했나? 그걸 모르겠네. 3, 4위전은 기억이 안 나. 이거 3개 같은데? 아, 이거 2개 같은데? 정답 보자. 마지막 페이지 영상은 뭐야? 가라마. 어? 1번 뭐였지 문제가? 잠깐만. 가다마. 아니 11을 이 스킬로 드래곤 평타. 아 잠깐만, 그게 평타가 아니라, 아니 그 상태 W로 바드궁이 안 맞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Double kill. Quadra kill.
뭐야?
아, 이건 잘못 나와 있는 거고. 3번. 또 틀렸네?
나랑 춤안 추고 어디 가게?
아, 아그가 그냥 진짜 템 아기였구나. 아.
소환사의
잠깐. 어? 아니, 뭔데 이거?
소환사의
<laughs> 아니, 이건 뭐야? 이건 맞췄겠지. 4번. 다사자. 에? 라바차 실화임? 아펠리오스 평타를 못 막는다고? 5번. 다 틀렸네, 뭐임? 아니, 허수아비 와드에 유미가 탈 수 있다고? 6번. 가다. 예? 팝스타 아리를 끼고 블루가 춤을 춘다고? 이건 맞췄겠지. 나다마. 에? 이건 맞췄겠지. 8번. 다마. 이건 맞췄겠지. 9번. 다라. 세라핀은 필트오버 출신이야? 아, 세트가 마지막이었어? 뭐 한 달 차이는 사실상 맞췄네. 발러, 티버, 스칼. 아, 아, 맞아. 뭐 브리슬 뭐 하면서 뭐 그 대사 치네. 트리스티는 뭐야? 이거 처음 들어보는데? 트리스티? 트다 잘못 적은 거 아니야, 편집자형? 이건 맞췄겠지. 12번. 이건 프로게이머인데. 트위치, 비에고, 파이크, 이블린, 아크샨. 아, 봐봐. 이거 맞췄잖아. 어? 이게 맞다니까. 이게 어려운 거 아닌데. 끝났지? 쓰레쉬, 우르곳, 릴리아, 라칸, 클레드. 그래! 이게 맞다니까.
아, 비에고가 200이야? 아. 와, 자이라 평타 사거리가 575야? 이거는 뭐 사실 이거 모를 수가 없는 거라 하나인 줄 알았어서 끝났어요. 형들 보세요. 그브, 닐라, 카이사, 코그모, 캐틀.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니까. 아, 예? 예선 탈락을 했다고? 아, 민찬기 무진. 아, 그때 그 대참사 파티? 그러면은 20문제 중에 5개? 아, 4개? 3개? 편집자님이 분명히 다른 사람들도 한 6개씩은 맞춘다 했던 것 같았는데? 거짓말 친 것 같은데? 많이 맞춰도 지인분들한테 풀어보라 했는데 6개에서 8개를 맞췄다는데 거짓말 치지 마요.
임하디.
야, 문제 준다.
요 권상윤!
풀어봐라.
응? 야, 호. 문제 준다 풀어봐라.
매체에 줬다.
뭐야, 이거 오빠 유튜브 저걸로 하는 거야? 알면 은근 쓸데있는 lol 잡지식 잡기술 총 20문제입니다.
<laughs>
1문제당 5점. 나는 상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뭐? 자, 이걸로 편집자님 유튜브 인트로 바꿔주세요.
뭐 이거 오빠 유튜브에 쓰는 거 아니야?
나는 코인님 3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1번 보기를 보고 옳은 것을 고르시오. 쉔 궁극기는 아군 초상화에 클릭해도 사용 가능하다. 네, 옳은 것. 1번은 가.
아.
말자는 궁점멸이 가능하다. 11의 E 스킬로 드래곤 평타를 씹을 수 있다. 다. 크산테 W 스킬로 바드궁을 씹을 수 있다.
<laughs>
샤코 Q 스킬은 제어 와드에 보이지 않는다.
드래곤 평타가 아니라 드래곤 스킬이죠?
가나다네, 가나다.
<laughs> 궁전멸이 된다고?
가나다. 솔방울탄으로 여진을 터뜨릴 수 없다. 솔방울탄으로 여진. 솔방울탄으로 여진이 터지나? 터졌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 얘 진짜 멍청한데?
일단 나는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
<laughs>
뉴비 절단기 아님? 챔피언 가족관계에 대해 틀린 것을 고르시오. 카이사는 카사딘의 딸이다. 맞아요.
오?
가렌과 럭스는 연인 사이다. 아, 아니야, 아니야. 이러면 안 돼.
오?
가렌과 럭스는 그 형동생 사이야. 오빠 동생 사이야. 오른 볼리베어 애니비아는 남매이다.
오동사이.
이건 잘 모르겠고. 블리츠크랭크의 아버지는 빅토르이다. 칼리스타는 비에고의 딸이다. 마 아니야, 마 아니야. 나 마 아니야. 11번. 챔피언 파트너 기계 이름을 적으시오. 퀸, 발러, 애니, 티버, 클레드.
세주아니, 브리슬, 럼블, 트리스티, 클레드가 뭐지? 내가 말파이트인데 사용 대지용을 먹고 같은 팀에 카르마가 있다. 그럼 말파이트 passive shield, 대지용 shield, 카르마 shield를 한 번에 맞고 피해를 입을 경우 shield가 사라지는 순서는? 아, 미친. 일단은 passive shield가 제일 늦게 사라지겠죠? 그러면은 passive shield가 먼저 생기고 그 위에 대지용이 있을 거지? 그러면은 카르마 shield가 카르마, 대지
아, 이놈 봐라?
틀렸고, 가나 틀렸고, 라 틀렸고, 그브, 닐라, 카이사, 코그모, 캐틀.
그래, 아니, 3년 동안 주차를 한 거라니까. <laughs> 뭐야?
15점? 3개 맞췄어, 3개. 아니, 너무 어려운데? 아니, 이거는 너무, 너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Double kill, quadra kill. 나랑 춤안 추고 어디 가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